최근 은행권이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해 건전한 스타트업 생태계를 만드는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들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KEB하나은행이 스타트업 생태계 지원을 통해 생산적 금융을 실천하는 원큐 애자일랩 8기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지성규 하나은행장은 올해 핀테크 기업에 5천억 원을 투자하는 등 동반 성장을 이뤄나가겠다고 강조했는데요. 현장에 이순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네, KEB하나은행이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을지로 하나은행 본점에서 스타트업 10곳과 혁신 비즈니스 모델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스타트업 발굴 협업 육성 프로그램 원큐 애자일랩 8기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출범식에는 김용범 부위원장, 지성규 하나은행장 등을 비롯해 임직원과 스타트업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공적인 출범을 기원했는데요. 김용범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은 핀테크 활성화와 금융혁신 생태계 지원을 중요성을 강조하며 금융회사의 핀테크 출자 활성화 방안을 상반기 중 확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KEB하나은행이 핀테크 산업 투자에 대한 기존 은행권의 시각에서 벗어나 다양한 방식으로 과감한 투자를 진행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정부는 핀테크 산업을 지원하기 위한 금융권의 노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정부 또한 핀테크 활성화를 통한 금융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원큐 애자일랩은 하나은행이 지난 2015년 6월 은행권 최초로 설립한 이후 이번 8기까지 총 64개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하고 다양한 협업 성공 사례를 창출하고 있는 스타트업 멘토링 센터입니다. 이번에 애자일랩 8기로 업무 협약을 체결한 스타트업은 소보로, 크라우드웍스 등 총 10개 업체입니다. 선정된 스타트업에게는 개별 사무공간 제공을 비롯해 그룹 협업 부서들과의 사업화 협업, 외부 전문가들의 경영 컨설팅, 직간접 투자, 글로벌 진출 타진 등 광범위한 지원이 제공됩니다. 지성규 하나은행장은 동반성장 현실화를 위해 향후에도 적극적인 투자에서 해외 진출 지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지원 활동을 통해 상생 기반의 새로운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과 생산적 금융 실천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EB하나은행은 올해로 5살이 된 원큐 애자일랩을 통해 생산적 금융, 함께 성장하고 행복을 나누는 금융을 확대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KEB하나은행은 스타트업과 함께하는 동반성장의 현실화를 위해.
하나은행은 이번 원큐 애자일랩 개소 5주년을 맞아 원큐랩 넥스트 2019 플레이그라운드의 비전 실천을 위한 스타트업과 함께 성장하며 행복을 나누는 랩이라는 슬로건 아래 유망 스타트업에 대한 한층 더 강화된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KEB하나은행은 중소벤처기업을 적극 지원하고자 2018년에 시중은행 최초로 민간이 주도하고 정부가 후원하는 1,100억 원의 모펀드를 결성한 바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금년 중 5천억 원에 달하는 직간접 투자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핀테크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의 조기 스타트업에 향후 3년간 200억 원의 지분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나은행은 앞으로 3년간 200억 원 이상 지분 투자를 비롯해 올해 안에 5천억 원 수준의 직간접 투자를 유치할 계획이며 유망 스타트업과 지역 거점 대학과의 산학 연계 활동과 청년 창업 지원 등 새로운 스타트업 생태계 조성 확산에 적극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한 하나금융의 24개국 186개의 네트워크와 글로벌 비즈니스 파트너를 활용한 스타트업의 맞춤형 글로벌 시장 진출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많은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성장을 뒷받침해온 하나은행이 원큐 애자일랩으로 앞으로도 스타트업과 함께 혁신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며 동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을지로 하나은행 본점에서 팍스경제TV 이순영입니다.